시작. 자, 슛 자세에 대해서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슛 자세 어떻게 되는지 잘 보세요. 보통 이제 투핸드 슛 같은 경우는 다리 어깨 넓이만큼 벌린 상태에서 다리가 오다리가 되거나 안짱다리가 되는 게 아니라 11자가 되어야 돼요. 그 상태에서 손도 삼각형, 팔도 삼각형으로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자세를 잡으면 됩니다. 이거를 이마 위로 딱 들어주는 거예요. 이게 투핸드 자세예요. 그대로 가슴까지 당겼다가 가슴 위로 쭉 하면서 쭉 뻗어주면은 이게 투핸드 자세입니다. 자, 이렇게 투핸드 자세 취하는 건데, 손도 삼각형, 팔도 삼각형, 다리 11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내 이마 위 가슴까지 그대로 당겼다가 내 이마 위쪽으로 쭉 이렇게 던져주면은 이게 투핸드 슛입니다. 근데 잘 보세요. 이 상태에서 다리가 이상하면은 굉장히 자세가 어색해집니다. 다리가 안짱다리가 되거나 오다리가 되거나, 남학생들 같은 경우 오다리가 되는 경우가 많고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안짱다리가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11자를 만들어서 위로 힘이 온전히 위로 뻗칠 수 있게 이렇게 11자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다시 이 상태에서 손 삼각형, 팔 삼각형, 이마 위 가슴까지 당겼다가 쭉 투핸드 슛. 요게 투핸드 슛. 자, 잡았다가 그걸 당겼다가 이마 위, 이렇게 투핸드 슛 쓰는 거고, 이제 원핸드 슛이 있어요. 원핸드 슛. 원핸드 슛은 뭐냐? 한 손으로 쏘기 때문에 원핸드 슛이에요. 자, 원핸드 슛 같은 경우는 90도, 90도, 90도 잡아주고 여기를 일자로 잡아줘야 돼요. 오른쪽 라인이 일자입니다. 다리는 11자, 어깨 넓이만큼 오른발이 기준이기 때문에 오른발이 살짝 반족장 정도 앞으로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마 위 이렇게 잡아주면 이게 원핸드 슛이에요. 왼손은 그대로 보조만 해주고, 이마 위에서 그대로 당겼다가 기본 자세 잡고 머리 위로 점프를 해주면서 힘을 주고 앞으로 손목을 감아주게 되면은 이게 원핸드 슛입니다. 다시 손목 90도, 90도, 90도 잡아주고 다리 11자에서 반족장 정도 앞으로 나온 상태에서 이마 위 왼손 보조손 그대로 잘 잡고 위로 던지면서 손목을 감아주면은 위로 던져주는 힘과 손목 감아주는 힘이 합쳐지면서 포물선을 그리면서 날아가게 돼 있어요. 포물선을 많이 그려야지 직선으로 날아가면은 들어갈 확률이 낮아져요. 위에서 밑으로 꽂히면 꽂힐수록 들어갈 확률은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원핸드 슛 자세 잡고 그대로 보조손 손목을 이용해서 쭉 던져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던져줄 때 이렇게 백스핀이 많이 걸려요. 백스핀이 많이 걸리면 뭐가 좋냐? 스핀이 많이 걸리면 링을 맞고 튕겨나가는 게 아니라 링을 맞고 안쪽으로 빨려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핀을 많이 걸어주고 백스핀이 많이 걸릴 수 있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중요한 게 뭐냐? 투핸드 슛과 원핸드 슛의 차이점에 대해서 여러분들 되게 많이 물어봐요. 근데 뭐가 다른 거냐? <clears throat> 던지는 힘이 약하면은 투핸드 슛, 던지는 힘이 세면은 one hand 슛 던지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남학생과 여학생들의 기준으로 했을 때 차이가 뭐냐? Two-hand 슛은 보통 여학생들, 그리고 아직 근육이 많이 발달되어 있지 않은 초등학생이나 중학교 초반까지는 보통 two-hand 슛을 던집니다. 이제 남학생들 이제 중고등학교 올라가면 보통 one hand 슛으로 바꿔요. 왜? 여자들은 근육량 자체가 적어. 그리고 어깨랑 등 근육이 발달이 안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는 힘이 좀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던질 때 두 손을 이용해서 던지는 거예요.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나중에 성인이 될 때쯤 되면은 어깨랑 등 근육이 굉장히 많이 발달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던지는 힘이 좋아지기 때문에 one hand 슛을 던지는 거예요. 왜? Two-hand 슛도 어쨌든 두 손이야. 아무리 정확하게 던져도 힘의 균형을 이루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one hand 슛은 어쨌든 던지면은 한 손이야. 그렇기 때문에 힘의 균형을 이루기가 훨씬 쉬워요. 그래서 one hand 슛이 적중률이 일반적으로 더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two-hand 슛이 적중률을 맞추기가 쉽지가 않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점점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one hand 슛으로 바꿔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two-hand 슛인데 힘은 부족한데 one hand 슛을 던지고 싶다 이러면은 프로 농구 선수들이 이런 식으로 많이 던지는데 one hand 슛과 two-hand 슛을 섞어서 던지기도 합니다. 어떻게 하느냐? 이 상태에서 one hand 슛 자세를 잡어. 그 다음에 이거를 가슴까지 당깁니다. 가슴까지 당겼다가 슛은 one hand 슛을 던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던지게 되면은 two-hand 슛을 던지는 것처럼 힘은 좀 더 받을 수 있고 one hand 슛을 던진 것처럼 적중률을 조금 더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를 혼합해서 남학생들 중에서도 이제 중고등학교 올라갈 때쯤 되면은 이런 식으로 one hand 슛을 섞어서 하는 경우들이 많고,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선수 클래스, 엘리트 클래스로 가면은 one hand 슛을 많이 쓰기 시작합니다. 다시 지금 두 개 섞을 때는 one hand 슛 자세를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가슴까지 당겼다가 가슴 높여서 쭉 이런 식으로 one hand 슛과 two hand 슛을 섞어서 던져도 되겠습니다. 알겠죠? 네.